레노버 씽크패드 2인치 1 PC x380 YOGA는 업무와 학습에 최적화된 고성능 노트북입니다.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쿼드코어 i5-8350U 프로세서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8GB 램과 256GB SSD는 원활한 멀티태스킹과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360도 힌지 디자인으로 태블릿 모드로도 변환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내장 마이크와 펜이 포함되어 있어 필기와 회의 시 유용합니다. 실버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은 모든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